네, 지금 이곳은 매장입니다. 매장에 상품도 진열이 돼 있고 그러는데 지금 이곳이 지하상가이기 때문에 조금 어두웠었습니다. 어두웠었는데 지금 이렇게 엘이디 등으로 바꿔서 어, 매장이 환해졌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등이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원래 형광등 형태로 되어 있던 것을 지금 음, 엘이디 등으로 이렇게 교체를 했더니 실내가 아, 매장이 굉장히 환해졌습니다. 환해지고 음, 제품도 어, 디스플레이 한 것들이 잘 보이니까 기존의 형광등보다 어, 전기료도 아마 저, 더 절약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형광등을 엘이디로 이렇게 교체하는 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더 환하, 환하게 되고 또 음, 전기료도 절약이 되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가 있겠습니다. 일종의 가정집이나 매장 아니면 음, 지금 형광등을 아직도 어, 쓰고 있는 데가 있을 텐데 이런 교체 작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어, 이렇게 엘이디 등으로 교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이디 등도 이게 일자 등도 있고 십자 등도 있고 또 어, 둥그렇게 되어 있는 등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기 때문에 예, 이 형태를 그 환경에 맞게 교체를 해주면 음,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환하게 그리고 어, 전기세는 좀 저렴하게 이렇게 에, 효과를 거둘 수 있고 또 기존의 에, 형광등은 음, 차차차차 고장날 확률도 있는데 이 엘이디 등은 음, 고장률도 아마 어, 일반 형광등보다는 더 오래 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형광등을 엘이디 등으로 교체하는 내용의 집수리라든지 아니면 매장의 에, 그 교-, 엘이디 등으로 교체해서 여러 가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